다 알, 아는 이 시편 어, 일 장부터 몇 장까지 기록을 하고 갔을까요? 일 장부터
복 있는 사람은 악이.
예. 네, 그리고 시편 어, 그리고요 오늘 주제는 뭐냐? 오늘 계명입니다. 주님께서 누가 예수님께서는 이 계명을 저희들한테 가르치고 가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너무 위로 올리면 제가 잘 못합니다. 어, 주님께서 여기 누가 있어요? 예수. 예, 예수 세 번 시작.
예수, 예수,
예수, 어, 여기 십자가가 보이게 되면 저쪽에 있더라고요. 예수께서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신 거죠.
아멘.
그래서 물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는 편의, 구원의 세, 구원이잖아요. 저희가 구원의 편의, 세례라. 그래서 육체를 더러움을 제어버리는 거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께서 우리 이것들은 예수님께서 누구한테 복음을 전했을까요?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 그리고 옆에 사랑하는 제자들. 예, 여기 제, 예, 제자들이 있었죠.
제자들.
그리고 또 어, 주님께서 여기에 누가 있었냐면 여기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 여기 주인공이 누가 있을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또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거니까 제자들이 있고 여기에 무리들이 있었어요. 무리들. 어, 그래서 주님이 그러면 저희들도 다 여기 주님께서 가르치는 거잖아요. 뭘로 가르쳤을까요? 계명. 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계명.
계명.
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 말라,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주님께서 오늘 저희 후손들한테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으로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복 갖고 왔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 복 받고 싶잖아요. 어, 그런데 복은 다 받고 싶은데 여기 읽어보실까요? 복 있는 사람은 세 번 시작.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다시 시작. 예, 여기 그렇죠.
있는 사람은
우리 목사님이세요? 어, 주의 성령교회 오신 분은 전숙희 목사님을 통해서 다 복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집사님.
아멘.
근데 복이 있는 사람은 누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듯이 우리가 여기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누가 인정을 해야 되죠?
여호와께서 인정.
예수님이 인정, 여호와께서 인정하셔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근데 여기에 보면 사람의 계명으로 교회를 삼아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어, 잠깐만요. 이걸 좀 이쪽으로.
이게 본문이 이게 본문을 본문으로 머리를 들어가야 돼서 지금 여기 예, 아까 다시 한번 보게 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예수님이 누구한테 제자들 통해서 우리들까지 다 불러다가 가르쳐 주셨어요.
아멘.
그게 뭡니까? 계명이라고 했죠.
아멘.
그 계명을 가지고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누가 인정해야 되죠?
의,
여, 여호와께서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잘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왜 복이 늘 하루를 받느냐면 어, 저는 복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기 누가 여호와께서 인정해야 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시작!
여호와께서 인정하셔야 된다.
네, 여기가 이미 인정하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병도 낫고 내가 원하는 거 구하는 거 우리 여기 어디 집사님이세요?
네, 성도님 집사님.
네, 그러면 어쨌든 여기 지금 누구를 만나러 온 거예요? 저를 만난 게 아니고요. 제 속에 있는 아멘 아멘.
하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뚫어지게 보셔야 됩니다. 뚫어지게.
아멘.
아멘.
아, 아, 저 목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사랑을 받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같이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저도 은혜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을 일 편부터 오십 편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거 시편 오늘 몇 편? 십구 편 예, 기록이 되어 있고요. 오늘 일 편 여호와께 오늘 인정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아멘.
복 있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계명입니다.
아멘.
그 계명을 통해서 우리 주님 앞에 배우자고요.
아멘.
어, 그렇게 해서 시편은 일 편부터 오십 편, 십구 편 어, 그렇게 하고 오늘 이 마태복음은 몇 장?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마태가 저희 후손들한테 기록하고 간 겁니다.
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마태가 어떻게 기록을 하고 갔는지 어떻게 배웠는지 그걸 오늘 보셔야 되고요. 저희 후손들한테 넘기고 갔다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태복음 두 장입니다. 십오 장입니다. 어, 그리고 이건 뭐죠? 로마서. 그 유명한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태가 그 당시에 복음을 전해놓고 기록하고 가신 거고요. 후손들한테. 그리고 이 바울이 기록하고 온 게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로마서를 기록하고 갑니다. 근데 이거는 뭐냐? 육신으로 어, 여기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렇죠. 우리는 누구 뭘 생각해야죠?
영의 일. 영의 일.
그러면 영의 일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아멘.
이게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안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 속 사람이 그러면 우리는 영으로 아버지 앞에 그 영으로 아까 저 뒤에 있더라고요. 하나님 그 영, 영 예?
영은 안 보이잖아요. 보이지 않잖아요.
안 보이죠.
목사님, 지금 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영은 살과 뼈가 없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가 돼서 그리스도가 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목사님, 우리 저기 집사님 사랑합니다 하고 지금 오늘 이 계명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인정하신다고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시라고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구하는 거, 자녀 문제, 병 문제, 그리고 기업 문제, 돈 문제 다 아버지께서 그 믿음대로 될지어다 풀어주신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복을 이 성경이라고 합니다.
아멘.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 십이, 열, 내가 삼십이 개국 갔다 오면서 이 복음을 다 성경으로 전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누구, 누가 전했다고 했어요? 이거 다윗, 솔로몬. 그렇게 해서 이 아버, 이 시편 다윗이 여기다가 기록하고 간 거예요. 우리 후손들한테 복 받아라 좀 제발.
아멘. 아멘.
근데 여호와께 인정을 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 인정을 받을지어다.
아멘.
이것만 붙들고 살아봐요. 그냥 풀리지. 할렐루야.
아멘.
그게 뭡니까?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이 실상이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이 실상이기 때문에 믿음대로 다 되는 거예요.
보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실상이 보이지 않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지금 가운데로 해야 돼.
어, 그렇게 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자꾸 시간 깎지 마.
아멘.
목사님, 주님께서 하시게 냅두세요. 어, 이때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제가 성경을 갖고 왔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나중에서야 궁금한 거, 이게 지금 질문하는 게 성경을 질문하는 거, 영으로 질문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지금 이걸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멘. 예배할 때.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아버지 앞에 어, 목사님이 오라고 하셨지만 그거는 어미예요, 어미.
어머.
이제 오늘, 오늘 그래서 이게 잠언서 육 장과 연결되어 있지만 우선은 오늘 저도 제가 무엇인간데 여기서 섰겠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고린도 나의 나 된 것이 십오 장에 나오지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마라.
아멘.
많은 사도들보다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은혜를 통해서 내가 헛되지 않게 위해서 많은 사도들보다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요 내 안에 누구입니까?
아멘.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아버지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은혜를 받을 때는 지금 잘 들어가고 있다고요. 누가 들어갈지 몰라요. 목사님 복음 전하면 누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야 복이 있으니까 심히 원하는 게 있어요. 그럴 때 그 사람이 누가 들어갈지 몰라요.
아멘.
그래 여기에 준비하라는 이유가 있겠죠. 어저께 사실 딴 걸 준비했어요. 어저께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계속 복음을 전하는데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을 이 잡는다는 게 이걸 이게 그래서 목사님은 전 우리 엄마가 전시거든요. <laughs> 생활 능력도 강하고 얼마나 막 진짜 조금이라도 막 아끼려고 하고 어, 내가 안 먹어도 새끼들 더 주려고 하고 그런 목사님이세요. 어, 그거를 우리 엄마도 전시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아주 내가 책임 임무를 다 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진리를 놔야 된다.
아멘.
제가 안 봐도 알아, 목사님. 주님이 다 성령은 한, 한 분 주세요. 에베소 사 장. 성령, 예. 사도, 목사, 교사 다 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우리 성령 안에서 한 몸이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증거하는 사람이지만 다 여기 모이는 거죠. 어떻게 뒤집어져서 변할지 모릅니다.
아멘.
예, 그렇게 해서 주님의 오늘 은혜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다.
내게 많이 내게 내게 주시는 이 은혜를 헛되지 마라.
아멘.
많은 사도들보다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아멘은 아버지 앞에 그렇습니다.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아멘.
어, 오늘 다시 한번 기록이 되면 시편은 일 편부터 오십 편까지 기록이 된 게 다윗입니다. 그 다윗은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러나 우리 후손들한테 보지 않았지만 그 믿음으로 이 다윗의 복을 받기를 바라고, 그리고 어, 여기에 마태복음 마태가 기록하고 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후손들한테 여기다가 아주 그냥 쓰라린 마음 신혼으로 우리 후손들한테 넘겨놓고 간 거예요. 복음을 전해가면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 사람의 이 계명으로 교훈을 삼으라고 했는지 그거를 오늘 서기관과 바리새인 어, 내가 그런 삶을 살아왔던가 그런 것들을 주님의 가르침을 보시길 바랍니다. 누구요? 마태 해보세요. 시작. 마태.
마태.
네, 마태가 복음을 전한 거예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최용환입니다.
최용환 목사, 최용환 하도 목사님들하고 같이 있어서 네, 집사님께서 어떻게 뒤집어질지 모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 오다 혹시 또 알아? 이렇게 마태가 기록하고 갔는지 성경을 기록하고 간다고 저자가 될 줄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렇게 해서 마태가 기록하고 간 거고요. 이거는 역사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유명한 사도 바울이 로민고전후 갈래 빌골 대살 전사로 심지어 히브리서까지 이 로마서 이 참 사도 바울이 율법에는 흥이 없는 분이라고 자기 입술로 시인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렇게 아주 그냥 저기 많이 많이 복음을 전하고 핍박받아가면서 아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그것도 바울이 저는 전해놓고 간 거예요.
아멘.
그 저희는 어떻게 되냐면 이 자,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네, 이제 요거 하나 읽고 들어가는데 오늘 핵심은 뭐냐? 오늘 주제는 일 번 계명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계명.
계명.
구 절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직접 가르치십니다. 시작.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어, 그리고 무리들을 또 불렀죠?
아멘.
어, 시작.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어, 오늘 깨닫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주님이 여기 제자도 안 불렀어요. 제자들은 쫓아다니기만 했고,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항상 뭘 가지고 얘기했냐면 유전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 유전, 어, 유전을 가지고 얘기를 할 때 이 계, 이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이제 부모 공경을 합니다. 자, 잠언서 육 장을 잠깐 어, 얘기하는데 아비 명령은 뭐라고 했습니까? 지키는 자는 등불입니다. 등불이 켜지길 바랍니다.
아멘.
어미 명령, 어미 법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아멘.
훈계의 책망을 어떻게 들으셔야 됩니다.
아멘.
지금 훈계의 책망을 들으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훈계 책망 들어보세요. 내 감정 가만히 있나요? 여기 아유, 여기 악인 나오죠? 여기 읽겠습니다. 자, 훈계의 책망을 들었을 때 부모, 어, 부모가 누구입니까? 영적 부모가 영, 여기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진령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린다고 했잖아요.
아멘.
여기 예배 드릴 때가 여기가 부모죠?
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 속을 이제 볼 건데, 이따가 이 속을 볼 건데, 그래서 여기가 어, 영적 예배를 드렸을 때 목사님이 부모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미국에서는 파더이라고 합니다. 어머니, 파더 해보시겠습니다. 어머니, 파더.
어머니. 아, 파더.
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마더.
어, 마더.
마더.
어, 새바닥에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것이 사실 미국에서는 어머니, 그리고 그렇게 우리 딸이 미국에 있는데 예배 드려요. 그런데 이제 내가 마음이 아프거나 그럴 때는 어머니 저 말씀 하나만 좀 넣어주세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요. 아멘?
아멘.
네, 영적 엄마네. 그래서 목사, 교사, 사도, 선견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전 우리 목사님은 큰 어머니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네. 그렇게 해서 복 있는 사람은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얘기할게요. 자, 여기까지는 뭘 들어가느냐? 일 번 복 있는 사람이라고 했죠.
아멘.
복 있는 사람은이라고 했어요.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인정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멘.
어, 그러면 우리는 복 있는 사람 돼야 됩니다.
아멘.
그 여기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복 있는 사람인지 보셔야 됩니다.
아멘.
어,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이 꾀를 쫓지 아니하며라고 그랬어요. 일 번 악인의 꾀, 이, 이거 이 생각이 허망해지고 마음이 어두워지게 되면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는 게 누구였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아멘?
아멘.
네, 지금부터 계속 아멘 하셔야 됩니다. 그 바리새인들이었는데 주님 앞에 뭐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이렇게 대드는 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아멘.
그냥 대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 일 번 악인의 일 일 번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아, 죄라고 그랬죠?
아멘.
죄. 내 속고 내 육신이 내 속고 내 육신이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알고 가셔야 그 죄를 알고 갑니다.
아멘.
아멘.
내 속고 내 육신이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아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만이 나타나야 됩니다.
아멘.
육신 율법은 육신으로 내가 율법은 선한 것을 어떻게 했으면 시인했잖아요.
아멘.
근데 그 율법이 뭘 들어가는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등장될 겁니다. 악인의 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문제는 뭐냐? 오만입니다. 아주 게으릅니다. 만이 뭐냐? 게으름만이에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죠. 자리에 앉지 말고 덜썩 자리에 앉아서 내가 제가 이제 어, 하키 선수로 따지면 국가대표 출신 팔팔 올림픽 선수, 제가 언니를 올림픽 경험을 이길 수 있을까요? 못 이길까요? 막 지금 자라온 성령 그 선도들을 못하죠? 근데 제가 얼마나 오만했느냐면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줬어. 근데 결국은 나중에 시합장의 경험을 가보니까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으나 그 뭐라고 그럴까, 성령 충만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고 경험이 있어야 된다 라고 제가 얘기합니다.
아멘.
경험은 돈 주고 못 사요. 경험을 통해서 인생을 사는 거기 때문에 거기 가서 배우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물어봐야 됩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시합장에서 져요. 왜? 그게 오만인 거야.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은 있는데 그 경험을 통해서 낮은 몸이 되라. 하나님의 영광의 이 광을 비춰줄 때에는 낮은 몸 항상 낮아져야 돼요. 누구한테? 아버지 앞에 낮아져야 된다.
아멘.
그래서 아시안게임 때 졌어요. 제가 어, 니까 진 게 나도 할 수 있어. 이제 그래 그렇게 <laughs> 그게 속에서 얘기하는 거죠. 주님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 그리고 죄인, 그리고 오만입니다. 이게 문제가 걸려.
어, 이거 이거 일 번 오만 그 자리에 앉지 말라 얘기했어요.
아멘.
그런데 이 절 읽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네, 여호와의 이 율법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흠이 없이 지킨 게 서기관 바리새인들이죠. 그래서 유전, 유전으로 가르치는 대로 계속 가 들어가죠. 율법을 즐거워는 맞아요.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는 거기 때문에 계명을 통해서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 했는데 율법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너무 잘 지킨 거예요. 그대로 그냥 유전죄로 사는 거죠. 그랬더니 주님이 등장했을 때 이제 계명을 갖고 얘기하는 게 그 입에서 나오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따가 얘기할 거고, 율법을 즐거워하여 율법을 주야로 밤낮으로 내가 묵상하는도다. 아, 오늘 이, 이 시간에 기록된 말씀을 성경을 여기 갖고 오셨는데 그 성경을 통해서 내가 아버지 앞에 묵상하나요? 손 들어보세요. 매일 묵상하고 다니세요?
아멘.
어, 아멘. 우리 우리
저 네, 묵상 아닙니다.
<laughs> 묵상 이 한 단어만 해서는 복이 떨어집니다.
아멘.
아버지가 인정해 주신 되잖아요.
아멘.
예. 아버지가 지금 여기에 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잖아요.
아멘.
이 모든 만물을 지으셨잖아요.
아멘.
그러면 아버지가 이 말씀의 계명을 지키게 되면 저처럼 복이 터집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잘 살아야 되고 오늘 하루를 아주 그냥 희락과 기쁨으로 살아야 계명을 가지고 살았을 때 아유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웃고 다녀? 뭐가 이렇게 좋아? 나도 좀 같이 웃자 라고 했을 때 그게 복이 오는 거예요.
아멘.
무엇은 일이든지 다 맡길 수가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해서 주야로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묵상을 이거를 할 때 뭐가 들어오냐면 어, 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나의 반석이시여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면 그 입에서 입에서 이 말을 할 때 뭘 해야 돼요? 이 지식을 전하려고 하게 되면 이 아버지 앞에 말씀으로 묵상하셔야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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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성경 좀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성경. 할렐루야.
아멘.
예, 이게 아버지란 말이에요. 아버지.
아멘.
이게 아버지란 말이에요. 이게 아버지. 아버지 해보세요. 시작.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 성경이 아버지란 말이에요. 이걸 갖고 다니게 되면 묵상하게 되면 뭐라 그랬습니까? 말씀을 이 지식을 전할 때 이 신랑을 사모할 수가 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묵상이 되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과 내 입과 말과 마음이 들어와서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버지, 저의 복 있는 사람입니다. 저를 인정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아버지는 나의 구속자이시며 나 여호와의 내 입과 이 말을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버지여, 이 지식을 전할 때 이 말씀에 내 신랑과 이거를 사모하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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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요, 뭐가 오는 줄 아세요? 묵상할 때 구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그러니까 신랑을 사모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신랑이 뭡니까? 지식을 전해야 되는데 뭘 해야 돼? 말씀으로.
아멘.
아멘.
그래서 천지를 아버지께서 지으신 우리 아버지께서 이, 예, 창조를 하셨고 그 신이 그냥 지금도 아버지께서 운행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건 뭐가 옵니까? 온기가 느껴져요.
아멘.
온기가 느껴지면서 저거 운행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아멘.
그게 아버지가 인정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악인이 길이 뭐, 꾀가 뭐고, 죄인의 길이 뭐고, 오만한 것이 뭔지를 주님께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 이 계명을 교훈을 삼아서 가르치는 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에요. 제자들은 말투가 또 있어요. 제가 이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주야로 밤낮이 되던 묵상을 하다 보니 우리 전 우리 목사님께서 아버지 앞에 인정을 받으셨네?
아멘.
인정을 받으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들이 아주 거기에 살린 나무들이 많네?
아멘.
많다 보니까 과실을 아주 많이 많이 맺네?
아멘.
어, 이것도 부리도 아 이뻐. 이 저 이 부리도 의인도 이뻐. 다 이쁜 거예요.
아멘.
그래서 과실을 맺는 어, 이천이십사 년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일 번 악인은 그거 보시가 꽤, 이 번 죄인 길에 서지 말고, 삼 번 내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아멘.
오만. 이런 것들이 다 보인다 할지라도 누구야? 그 저기 저기 누구지? 금방 저기 잊어버렸네. 그 나발의 아내 누구지? 아비가일.
아멘.
어, 개의치 아니해 딱 이렇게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다 어떻게 품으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게 계명입니다.
아멘.
그 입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항상 입에 이 말을 아 그랬어. 그러면 성경은 목사님 기도하셨으니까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한 여기 한번 읽어봐. 아, 읽어보면서 이거 복 있는 사람이래. 그리고 여기 아버지께서 인정하신다네. 아유 이뻐라. 여기 시냇가에 심은 나무 씨를 돋자 과실을 많이 많이 맺네.
아멘.
한 사람을 키우면 한 사람이 또 그 사람을 갖고 와요. 또 한 사람이 더 또 한 사람이.
아멘.
그거 성경을 하셔야 됩니다.
아멘.
계명을 가르치라고 합니다.
아멘.
그래서 십자가.